1억 만들기 열풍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서 2023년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소식 하나가 있어서 전해드려 봅니다. 월 70만원씩 5년간 납입을 하면 은행이자와 정부 지원금을 합해서 약 5천만원 정도를 만드는 건데요. 2023년 6월 출시 예정입니다. 10년에 1억을 만드는 것을 절반으로 줄여놓은 느낌인데 최대 70만원이고 그 아래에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의미가 없으므로 지금부터 계획을 잘 세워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청년희망적금 부분을 연상해 볼 텐데요. 가장 다른 점은 조건이 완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청년층에게 자산 형성의 기회를 주기 위해 만들어진 정책형 금융상품입니다. 최대 납입액이 70만원으로 5년 만기 적금입니다. 가입 대상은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청년 중에서 개인소득이 6천만원 이하이면서 가구소득 중위 180% 이하 기준을 충족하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병역 이행자의 경우는 병역 기간 동안은 빼줍니다. 얼마나 이자를 더해주는 것일까요? 일단 70만원을 기준으로 5년간 납입하면 총액은 4,200만원입니다. 여기에 소득에 따라서 정부기여금과 이자를 합해서 800만원 좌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금리로 계산한다면 약 9% 정도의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금리 부분은 나오지 않은 상태이고 6월부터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 금리 부분이 확인될 듯합니다. 개인소득이 낮을수록 정부기여금이 높고 개인소득이 아주 높다면 정부기여금은 없고 이자 비과세 혜택만 받습니다. 청년도약계좌 상품은 가입 후 3년간은 고정금리이고 이후 2년은 변동금리를 적용합니다. 모든 적금은 중도에 해지를 하면 혜택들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입 시 5년간 납입할 수 있는 돈을 잘 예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청년도약계좌 가장 큰 단점은 5년이라는 장기간에 걸친 납입입니다. 청년희망적금이 계약기간이 2년임에도 많은 청년들이 중도 해지를 한 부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특별 중도해지 사유에 해당되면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특별 중도해지 사유에는 사망, 퇴직, 사업장 폐업, 장기치료질병, 생애 최초 주택구입 등이 해당됩니다. 긴급한 자금이 필요한 경우 만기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예적금담보부 대출 등의 방안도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다가 2023년 6월 상품 출시 후 꼼꼼하게 살펴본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유지입니다. 사회초년생에게 월 적금 70만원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적금은 예상 금액보다 조금 적게 가입하여 끝까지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